오늘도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독교 안에는 독특한 신앙적 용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불교에는 불교의 용어들이 각각 있는 것처럼 기독교 안에도 독특한 신앙 용어들이 있습니다. 성경 안에는 없지만 휴거라든가 또 신유, 재림 이러한 용어는 없습니다. 그에 대한 상응되어지는 상황과 말씀들은 있을지라도 그런 단어들은 없는 것이 있어요. 그러나 기독교인들이 이 말씀이 바로 우리들에게서 통용되는 언어요 단어라고 생각하고 사용을 합니다. 우리가 꿈이라고 하는 말은 일상적으로 사람들이 일반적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이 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신앙적으로 볼 때 하나님의 용어요 성령의 언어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사탄이라고 하는 존재는, 사탄은 꿈이 없어요. 그들에 대한 미래는 멸망이요 영원한 지옥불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 대하여서는 전혀 희망도 없고 미래도 없는 겁니다. 우리가 아셔야 되는 것은 이와 같이 미래도 없고 희망도 없는 이 사탄이라고 하는 존재에 대하여 말할진대, 어떤 사람 말하기를 우리는 착한 악마다. 우리는 그렇게 말 언어 유희에 의하여 우리가 속임을 당할 이유가 없습니다. 사탄은 자기 자신을 좋은 자로 또 아주 괜찮은 선한 것으로 표명하려고 그렇게 몸부림을 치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의 특징 자체와 그의 목적은 그러하지 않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도적이라고 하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킨다고 하는 그의 특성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예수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말씀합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라는 겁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와 같이 도둑은 도둑질하는 것이 목적이고 들키면 죽이기도 하고 결국에는 남이 멸망을 하는 것에 대하여 전혀 관심도 없는 것이 이게 도둑의 특징이라 하는 거지요. 어느 도시에 어떤 집이 아주 부잣집인지 아주 큰 집으로 이사를 한 사람이 있었답니다. 그 도시에서 아주 큰 집으로 이사를 했는데 그 이사한 그날 그 티켓이 하나 배송이 되었는데 보니까 며칠 뒤에 2, 3일 뒤에 그 도시에서 가장 유명한 오페라 공연 티켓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가족에 맞춰서 어찌 이렇게 딱 맞춰서 보냈는지 그거를 보고 너무 좋고 기분이 좋아서 그거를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이삿짐을 정리한 후에 그 며칠 후에 이제 공연을 가서 관람을 하고 돌아왔더니 집안에 있는 모든 물건이 다 없어졌더라는 겁니다. 그 티켓을 보내준 사람이 도둑이었습니다. 도둑은 그것을 또 그 공연을 관람하는 동안에 모든 물건을 귀중한 것들을 다 훔쳐갈 수 있고 아직까지 정착이 되지 않고 거기에 CCTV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기 이전이기 때문에 다 훔쳐가기에 용이했다는 거지요. 그렇다면 공연 티켓은 주었으니까 착한 악마입니까? 착한 도둑인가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도둑이라고 하는 것은 그에 대한 목적이 따르는 것처럼 사탄 마귀라고 하는 것에 대한 목적도 그 자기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선을 보여줄 수도 있고 선한 척 그것을 나타낼 수도 있다 하는 거지요. 원래 사탄에 가지고 있는 특징과 그에 대한 아주 고유적인 목적과 그에 가지고 있는 특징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챈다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질투한다는 것, 하나님의 형상으로 닮아 있는 인간을 공격하고 괴롭히는 존재라고 하는 것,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들을 데리고 자기의 멸망당할 때에 함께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이 그의 목적이요 목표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요셉에 대하여 꿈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꿈을 소개하고 있는 본문 말씀을 우리가 보면 됩니다. 성경에 말씀하기를 두 종류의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성경은 첫 번째로는 꿈을 가지고 있는 요셉과 두 번째는 그 꿈을 미워하고 질투하는 그의 형들을 가르쳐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이와 같이 그 꿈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는 요셉이 있지만은 그를 질투하는 사람도 그 가운데에 없지 않아 있다는 겁니다. 현 세대를 진단할진대 어떤 세대냐? 지금은 꿈을 주지도 아니하고 꿈을 꾸지도 않는 세대가 지금 이런 막연한 세대가 지금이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느 나라에서는 유치원 선생님이 해고를 당한 일이 있어요. 해고를 당하고 나니까 너무 거기에 대해서 마음이 상했던 겁니다. 왜냐하면 원인 자체가 산타크로스에 대하여 12월 달이 돼가지고 굉장히 산타크로스를 기대하고 있는 유치원 아이들에게 진실을 말해줬다는 겁니다. 산타크로스는 없다. 너희들이 속는 거야. 부모님들이 너희를 약올리고 너희를 속인 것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기대하지 마라 하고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 그에 대하여 해고를 당하게 되었어요. 그를 항소를 했습니다. 나는 진실을 말했고 나는 분명히 있는 사실을 말했는데 내가 해고당할 이유가 뭐냐 하고 다시 항소를 했다는 거죠. 그때의 판결이 난 그 모든 판결에 대하여 공지하기를 그 말이 실제로 맞다 할지라도 어린 아이의 가지고 있는 꿈을 가져가고 꿈을 뺏어간 것은 죄다라고 하는 것을 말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해고는 합당하다.
당신이 말한 말이 사실이고 진실이라 할지라도 꿈을 뺏어가는 것은 죄된 것이라고 이야기했다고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꿈만큼 평가된다는 것도 아십니까? 꿈이 존귀한 사람은 사람도 존귀합니다. 꿈이 위대한 사람은 그 사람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꿈이 천한 사람은 천하게 보여지고 꿈이 없는 사람은 실패한 사람이요, 꿈이 없는 사람은 그 자체가 바로 희망도 소망도 미래도 없는 사람이라 하는 거지요. 노인도 꿈을 꾸면 젊은이가 됩니다. 젊은이가 꿈이 없으면 노인이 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겁니다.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11번째 아들로 태어났어요. 그래서 그의 형제들에게 질투를 많이 받는 사람이 되었는데 원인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원인에 대하여 첫 번째가 바로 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은 가지고 있는 자기 아버지 어머니에게 차별적 대우를 받았다고 하는, 아주 귀하게 받은 노인이 돼서 얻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굉장한 사랑을 받는 자가 되었다는 것. 두 번째로 형제들의 가지고 있는 죄에 가담하지 않았다는 것. 세 번째로 미움을 받게 된 이유는 오늘 본문 말씀처럼 바로 그 가운데에 꿈을 꾼 꿈에 대한 이야기를 함으로써 더욱 그 가운데에 미움을 받는 사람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 3절에서 4절을 보게 되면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야곱이죠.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했다고 돼 있어요. 그에게 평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2절을 보게 되면 말합니다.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이거 말하고 있는 그들의 잘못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아버지의 양을 키우면서 그 아버지의 양들을 이방 사람들에게 몰래 팔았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요셉은 그냥 두지 아니하고 그 이야기를 아버지에게 이야기하면서 말해주게 됨으로써 가담하지 않은 것이 미움을 사게 된 원인이 되었다는 거지요. 5절입니다. 5절에 보게 되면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꿈을 꾼 이야기에 대한 내용을 말하니까 더 화가 나고 그 마음에 아주 불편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었더라 하는 겁니다. 오늘 본 말씀 18절과 19절 이하에 보게 되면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요셉에 대하여 꿈꾸는 자가 온다라고 그 형제들이 말하니 만큼 그런 그 꿈에 대하여 확실한 요셉의 마음이 있었고 그에 대하여 꿈을 질투하는 형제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날 여러분과 저는 어떤 사람일까? 어느 쪽에 있습니까? 꿈을 꾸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그 꿈꾼 사람들에 대하여 비전을 갖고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하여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 쪽에 있느냐 하는 겁니다. 어떤 목사님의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릴 적에 시골에서 살았는데 시골에 교회 예배당을 짓는 것을 봤대요. 건축하는 사람에게 찾아가서 말을 했답니다. 아저씨, 아저씨, 여기는 누가 살길래 이렇게 큰 집을 짓나요? 그랬더니 건축하는 분이 하는 말이 여기는 하나님이 사셔 라고 이야기했답니다. 그때 마음속에 꿈을 꾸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기에 이렇게 큰 집에서 사실까? 아마 참 부자인 모양이로구나. 그래서 그분과 친해졌으면 좋겠다. 그분과 함께 살아봤으면 이라는 마음을 가졌다는 겁니다. 성장하면서 그게 예배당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이제 하나님과 영원한 삶을 살기 위하여 그의 종이 되어졌고 그리고 그의 종으로 살아가는 그 삶을 통하여서 그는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 또 건강한 교회, 하나님의 꿈을 꾸는 교회로 자기 교회를 개척하여 큰 교회를 이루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정말 이와 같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원대한 하나님의 꿈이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꿈의 꿈 내용이 뭡니까? 요셉의 꿈의 내용이 뭡니까? 절하는 꿈이었습니다. 거기서 볕단이 일어나서 절을 하고 그리고 해와 달과 별들이 다 자기 별에게 절을 하는 그런 꿈을 꾸었다고 이야기를 하죠. 본문 말씀 6절부터 11절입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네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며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꿈은 곡식이 자라는 꿈이요. 두 번째 꿈은 해와 달과 별들이 절하는 꿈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데 과연 이 의미가 어디 있냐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절한다고 하니까 절 받는 사람들은 군림하고 위에 있고 다스리고 그들을 압제하고 통치하는 자로만 생각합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절한다고 하는, 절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군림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존경을 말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며 감동을 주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대하여 우리가 교회가 크다고 해서 다 감동을 받습니까? 다 절을 합니까? 지위가 높다고 해서 다 존경을 받습니까? 나이가 많다고 해서 성공했다고 해서 출세했다고 해서 그 사람을 모두가 다 존경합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작지만, 교회는 작지만 지위는 높지 않지만 그러나 그 삶 자체가 사랑을 받을 만하고 존경받을 만한 사람들에게 절하며 그 앞에 존경심을 보이지 않는가? 어떤 때는 목사에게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인사를 해주고 곧 절을 해주듯 인사를 해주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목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도 성도들과 인사를 나눌 때는 내 마음속에 당신이 있기에 우리 교회가 있고 당신이 있기에 바로 우리의 목회자와 모든 사람들이 함께 용기를 갖고 주의 일을 감당합니다. 존경합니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의 표시로 목사가 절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말 성도들 가운데의 목회자도 진실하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러한 성도들 모르는 것 같지만은 압니다. 짜장면을 만들 줄은 모르지만은 먹을 줄은 아는 것처럼 성도들도 마찬가지로 설교를 할 줄은 몰라도 설교를 들을 줄은 알아요. 목사도 마찬가지로 모든 성도들을 모르는 것 같지만은 그에 대하여 하는, 숨어서 하는 그 선행을 알고 있고 그들의 모든 헌신을 알기에 마음속으로 절하며 마음속으로 존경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절 받는 자입니까? 정말 그렇게 절을 받을 수 있을 만큼의 존경을 받고 있는 사람이냐 하는 겁니다. 우리는 사람들은 각각 가지고 있는 그 마음속에 있는 대로 그냥 살아가려고만 하지만은, 그러나 이 요셉이란 사람은 절받는 꿈, 모든 사람이 무릎 꿇는다. 모든 세상, 해와 달과 별이라는 것은 온 세계를 말합니다. 온 세계가 그 앞에 절을 하듯 그런 노예로 팔려간 자가 됐지만은 보디발의 집에서도 존경받는 자가 됩니다. 그의 가정 총무가 되어져서 모든 것을 다스리는 자가 되었고 존경을 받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감옥에 들어가서도 모범수로 활동하며 모든 사람들이 존경하고 그가 말한 것은 모든 걸 쳐다보지도 아니하고 다 인정하고 믿을 정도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바로가 그를 데려다가 애굽의 총리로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자들이 그 앞에 절을 하릴 만큼 감동을 주며 그 가운데에 정말 애굽에서라도 존경을 받는, 절받는 자로 과연 꿈대로 이루어지는 것들을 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이와 같은 성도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남편에게 절받는 아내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좀 해보시옵소서. 아내에게 절받는 남편이 되어야 합니다. 자녀들에게 절받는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정말 교회와 이웃에게 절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존경받는 사람이 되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제가 아는 목회만 40년, 50년 한 목사님이 계세요. 그 목사님은 중학생 아이한테도 반말을 해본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도 똑같이 자기 같은 사람에게 이와 같이 목사님, 내가 존경하는 목사님이 반말하지 않고 존중해 주는 것에 너무 고마워서 그런 존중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중간에는 반말 반, 존경 반, 교역자라 누구에게도 반말 툭툭 하다가 또 존중하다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각각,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을 들어도 그 마음속에 존경심이 서로가 가지 않는다. 이게 서로가 존중하는 말과 존중하는 언어와 미소와 이런 것들로 함께 서로가 절하면, 서로가 인사하고 서로가 그 가운데 믿음을 나누게 된다면 하나님도 그에 대하여 그를 높이시고 그를 하나님께서 쓰실 텐데 라는 생각도 들을 때가 있죠. 우리는 이와 같이 절받는 사람, 이 시대를 가르쳤던 사람 말합니다. 정말 절하고 싶은 목사가 그리운 시대다. 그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절을 하고 싶은 그러한 성도들이 그리운 시대라라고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서로가 이 요셉과 같처럼 우리에게는 절을 할 수 있고 싶은 만큼 존중의 사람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새해에는 절받는 사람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신앙과 그런 윤리가 우리 안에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으로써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이 이 요셉이 꿈을 꾸기만 하고 말았는가? 그 꿈을 이루기까지의 그가 가져야 할 몇 가지 결단이라는 게 있어요. 그 결단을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함께 나누고 은혜로 함께 살아가며야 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요셉이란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지켰던 사람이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셉이란 사람은 하나님과의 맺어져 있는 신앙적 관계를 지켜가려고 노력한 사람. 보디발의 집에 가서 가정 총무가 되어지고 얼마나 존경을 받는 사람이 되었던지, 그에 대해서 보디발의 아내가 이 요셉을 깨기 시작하고 유혹하기 시작합니다. 그 유혹이 한두 번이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 말씀하기를 창세기 39장 7절에서 10절입니다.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그건 듣지도 아니하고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같이 함께 있지도 아니하더라 라고 돼 있어요. 내가 하나님과의 계약이 있으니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으리요 라고 하는 요셉의 그 마음속에 요동치 않는 마음이 있어요. 5.16 혁명 이후에 박정희 대통령이 장군들, 별자리들을 모아가지고 연회를 베푼 적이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큰 잔치를 벌이고 그 가운데 술을 따라주면서 너무 고맙소, 고맙소 그러면서 다 술을 따라주고 왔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거의 밑에 게 가가지고서 술을 따라주는데 홍장군 너무 수고 많았고 너무 고마웠소 하고 술을 따르려고 하니까 말을 하더랍니다. 죄송합니다. 각하, 저에게는 콜라를 주십시오. 아, 이럴 땐 한 잔 해도 돼, 괜찮아. 아닙니다. 저에게는 콜라를 주십시오. 나 대통령이야. 그냥 지금 여기서 이거 받아. 아닙니다. 저에게는 콜라를 주십시오. 도대체 왜 술을 받지 않고 콜라를 먹으려고 하는가? 네, 저 집사 임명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주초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한 것을 지키고 싶습니다. 술을 얼굴에다 뿌려버렸대요. 뿌리고 탁 나가버려서 모든 분위기가 싸해져 버리고 다 조용해졌다는 겁니다. 그때 한 장군이 와가지고, 이 사람아, 나는 안수 집사야. 그런데 뭘 집사가 무슨 그게 중요하다고 이 분위기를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너 이제 끝났어. 그러고 가더래요. 조금 있다 다른 분이, 난 장로야 이 사람아. 장로도 그래도 이 분위기에서 술 마시면서 같이 하는데 집사가 뭐라고. 이제 너는 이제 별 떨어졌다. 끝났다. 몇 사람이 오는데 전부가 교인이더래요. 그때 나오면서 집까지 걸어오면서요, 울기를, 내가 군법을 어겼습니까? 내가 무슨 큰 죄를 범했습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서 그 약속을 지키고 싶은 마음이었는데 내가 이렇게 한순간에 끝나야 됩니까? 집에 와서 아내에게 이야기하고 같이 울면서 밤을 새웠대요. 아침에 청와대에서 전화가 왔답니다. 들어오라고. 올 것이 왔구나. 가면서도 울면서 갔답니다. 비서실을 통해서 그 안에 딱 들어갔더니 박정희 대통령은 그를 맞이하면서 하는 말이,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당신 같은 절개 있는 사람을 처음 봤다. 너무 고맙다. 별 2개짜리를 3개짜리로 특진시키겠다.
그분이 홍성철 장군으로서 그분이 말을 하기를 그분의 간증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별 하나 더 얻을 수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별거 아닌 것 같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자기 영혼을 믿음 가운데 있지 않냐고 영혼을 팔아. 에이, 가지고 뭐 한 번 하는 거 그냥 분위기 위해서 하는 거 어떠냐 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일까? 아니면 진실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기 자신을 세워가려고 그 부분을 그렇게 할까? 자기는 인생 끝난 줄 알았지만은 사실상 거기서 술을 따라가며 오는 대통령을 보면서 자기 마음속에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굉장한 갈등이 그 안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마지막 결단하자, 내가 믿음을 지키자라고 하는 것으로 이겼더니 하나님이 그 위에 은혜를 베푸셨다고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하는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자기 남편이 아내가 술에 대해서 하면 아내도 같이 그 가운데에 믿음으로 기도해주고 마음을 자극할 필요는 없지만은 그러나 함께 기도해주고 해줘야 되는데 같이 앉아서 먹어가면서 하면은 어떻게 그 집안이 믿음으로 설 수 있겠느냐 하는 겁니다. 아나니아가 잘못됐을 때 삽비라가 옆에서 함께 조언을 해주며 기도해 줬더라면 함께 멸망받는 데에 같이 가지 않았을 것을 하는 마음도 있죠. 요셉에게는 첫 번째 하나님 앞에서의 그 신앙을 지키겠다는 것과 두 번째로는 정직함으로 살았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저렇게 정말 정치적으로 잘못된 것으로 그렇게 몰아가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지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직하지 아니함으로 인하여 법적인 어려움을 겪게 될 수도 있더라 하는 거죠. 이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요셉은 분명히 진실되었고 정직함으로 살았다는 것이 두 번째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는 눈가림만 잊지 말고 믿음의 시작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에 가지고 있는 것은 자기는 사람에게 휘둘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삶의 끝까지 포기함이 없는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실로 끝까지 갑니다. 이는 하나님이 하신 거라고 믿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형제들에게 아닙니다. 형님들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겁니다. 나라와 민족을 살리시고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살리시기 위하여 나를 먼저 보낸 겁니다. 내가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내가 다 키우겠습니다. 염려하지 마소서라고 말하리만큼. 왜? 하나님이 자기를 인도한 것을 믿으니까. 형님들 손에서 자기는 고난받고 어렵고 하는 것이 다 있다 할지라도 그게 그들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키우기 위하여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보내고 저렇게 보내고 우리를 인도하신 것처럼 나를 인도하셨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보복하거나 원망하거나 불평한 적이 없어요. 사람들은 얼마나 속에 한이 맺힙니까? 그래서 질투한 것이, 사울이란 사람은 질투 때문에 멸망한 사람입니다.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라. 얼마나 질투가 일어났던지 사울은 이 다윗에 대하여 끝까지 추적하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뭐 때문에? 질투 때문에. 결국에는 그는 하나님께 버림을 받고 죽임을 당하며 다윗은 끝까지 보복하지 않습니다. 원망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하나님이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정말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떤 교회에서 성가대 가운데에 소위 말하는 삑사리를 내는 집사님이 계셨대요. 꼭 저기만 삐 이렇게 나온대요. 그래서 성도 중에 한 두 분이 그 듣다 듣다 못 듣고, 목사님, 근데 우리가 얘기하면은 시험 드니까 목사님이 잘 얘기해 주셔서 좀 삑사리 그걸 못 잡을 것 같으면 그냥 내려오셨으면 좋겠다. 아니면은 그냥 좀 잘 좀 참고하라고 좀 해달라고. 목사님이 기도를 많이 하고 갔답니다. 가서 그 집사님한테 사실은 많은 사람은 아닌데 한 두 사람이 조금 이게 노래하는데 삑사리가 난다고 이렇게 하는데 좀 어떻게 좀 고치시던지 하시면 어떻겠나요? 하고 물었더니 그분이 그러더래요. 어떤 사람이 그래요? 이거 사람 있어요. 한 두 명 있어요. 그러니까 목사님 그런 말 하지 마십시오. 목사님 삑사리는 10번도 넘습니다. 나한테 목사님 삑사리에서 10명 이상이 얘기했어도 나 목사님한테 얘기한 적 없는데 목사님은 두 사람 갖고 왜 나한테 얘기하십니까? 그래서 목사님이 포기했대요. 아주 복수를 당해버렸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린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는 관계 속에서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신앙생활은 하나님 앞에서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링컨이라는 사람은 낙선을 그렇게 많이 했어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삶 속에서 하나님이 인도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는다면 절대 포기할 이유도 없는 거예요. 절망할 필요도 없고 포기할 이유도 없습니다. 우리가 정치학과 그 학생들에게 설문조사한 가운데 세계적인 인물 가운데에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냐? 첫 번째가 링컨이고 두 번째가 처칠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그 공통점은 두 가지로, 첫 번째가 신앙인이었다는 것과 두 번째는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하는 겁니다. 링컨이란 사람은 그렇게 낙선이 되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연약한 줄 알고 자기가 될 만한 사람이 된 게 아니라는 걸 알고 대통령의 자리에도 백악관을 기도실로 바꿀 정도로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한 사람. 자기가 연약하고 부족하니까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하는 것으로 무릎 꿇은 사람, 그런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셉이 하나님 앞에서 신앙을 지켰던 것처럼 새해의 출발도 정말 하나님 앞에 신앙으로 시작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직함과 성실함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코 포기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기까지, 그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영혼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우리를 붙들어 달라고, 우리 하나님의 꿈을 꾸게 하시고 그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 신앙을 지키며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도와달라고, 이 믿음으로 새해를 시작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